쿡까지질 공원으로 알려진 이 지역이 해양 쓰레기로 인한 심각한 환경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피해는 물론 환경 오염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해양 쓰레기 감시 및 관리 예산은 올해 전부 삭감되었습니다 백령도의 유명한 규암 절벽 근처 해안은 다양한 쓰레기로 뒤덮여 있으며 중국에서 유입된 것으로 추정되는 플라스틱 생수병부터 폐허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폐기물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또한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사고 태변 역시 바다에서 밀려온 쓰레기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그리고 슬로폼, 그다음에 이제 플라스틱 종류로 되어져 있는 폐 어구들이 가장 많은 형태라고 볼수 있을 것 같아요. 쓰레기의 양이 워낙 많다 보니 주민들은 치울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 감당하기 많이 어렵죠. 사역을 쓰고 있거든요. 옹진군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처리가 다안 돼요. 엄청나요. 쓰레기가 해안에 얼마나 많이 쌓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유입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정부는 2008년부터 해양 쓰레기 감시 및 점검을 민간에 위탁하여 이를 추적하고 관리하려 했으나 올해 관련 예산이 4억 원이나 삭감되면서 이 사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해안에 밀려오는 쓰레기들은 잘게 부서져 미세 플라스틱 등2차적인 환경 피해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파도라든가 더 마찰에 의한 해양빛이나 자외선 이런 것들 때문에 화가 돼서 더 작은 미세 플라스틱으로 생성이 되기도 하고요. 2018년에 실시된 정부 차원의 해양 쓰레기 조사가 마지막으로 진행된 이후 현재까지 정확한 국내 해양 쓰레기 양을 파악하는 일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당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약 14만 5천 톤의 국내 해양 쓰레기가 파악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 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초청급 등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 1 0 5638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